밖에 보니까 올겨울에 굉장히 추웠고 또 눈도 많이 오고 그랬는데 벌써 봄꽃들이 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 산수화가 벌써 꽃망울을 맺고 막 필라하고 있어요. 그 바짝 마른 다 죽어간 것 같은 그런 나무도 때가 되니까 생기를 돋고 꽃을 피우고 또 나중에 또 열매 맺게 되겠죠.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일 때 모든 것이 끝난 것 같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고 절망이 있고 이미 죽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결국 우리가 믿음으로 기능하면은 때가 되매 열매를 맺게 되고 꽃을 피게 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세대 차이도 성도들 많이 나지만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지금 겪는 도전이라든지 어려움이 자기 인생에서 지금 최고로 힘든 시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유치원, 초등학생들은 아무런 고민이 없을까요? 자, 그들의 고민을 한번 여러분이 들어보면은 어떻습니까? 정말 심각한 고민을 가진 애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다들 이제 고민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대체적으로 웃음이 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것도 아닌 일에 저렇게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구나. 물론 그 당사자는 정말 심각한 고민인데 그래도 인생 20년, 30년, 뭐 50년, 60년 살아본 사람이 그런 얘기 들으면은 웃음이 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죠. 우리가 학창시절 때 공부할 때 참 힘들고 어려워요. 공부하는 게. 또 학교에서 생활하는 게 어려운 경우도 많이 있어요. 물론 어떤 사람은 공부하는 게 제일 쉬웠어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있겠지만은 대체적으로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 시대가 가장 힘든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생활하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가 제일 좋았을 때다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지금 학창생활 내가 지금 제일 힘든 시대 같은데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은 이제 직장 다니다 보면은 그래도 학교 다닐 때가 제일 좋았구나 라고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직장 생활에서 상사라든지 동료들의 여러 가지 눈치 보고 뭐하고 또 일이 힘들 때도 있고. 근데 또 이제 가정을 이루고 결혼해서 이제 부부 생활하다 보면은 또 더 힘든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더 힘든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모 세대들이 이제 자녀들이 이제 시집장가 보내면은 아, 이제 나 자유 얻었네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데 또 막상 자녀들 다 출가시켜도 보니까 대체적인 그러지 않은 분들도 있겠지만 대체적인 분들이 또 그게 아니에요. 시집 장가 가서도 그 애기들 돌봐줘야죠. 또 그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 생기면은 또 마음 아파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힘이 되도록 기도해주고 도와줘야 돼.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인생에 겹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관점에 볼 때는 우리 인생은 수고하고 애쓰고 땀을 흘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세상적인 관점입니다. 연세 80, 90 먹고 그러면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곧 주님 나라에 갈 것 연세되니까. 또 그것도 아니에요. 그때 되면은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많이 어려우고 고통을 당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에 이게 질고와 수고와 애씀과 노력만 살다가 가면은 참 의미가 없잖아요. 의미가 없어요. 우리 인생의 길이 이게 무슨, 그래서 솔로몬이 전도서 쓸 때 이 세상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솔로몬은요, 부귀영화를 다 누려본 사람이에요. 뭐 안 해본 것이 없을 정도로 다 해본 사람이에요. 근데 결론은 전도서에 보면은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고 뭐 계속 반복해. 얼마나 인생이 헛된 인생이면. 내가 막 평생 가난하고 힘들어서 헛되고 헛되니 그 얘기한 것도 아니고, 솔로몬은 모든 걸 다 누려본 사람이에요. 지혜도 있었죠. 결혼도 1000번, 후궁 본처까지 1000명 있어서 부인이. 그리고 땅이 넓었죠. 뭐 그 당시에 성경에 보면은 은 같은 건 길거리 돌같이 보듯이 했다고 그랬어요. 그만큼 나라가 잘 살고 부강하고 그만큼 돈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계속 그런 고백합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려운 힘든 수고와 애씀 가운데 이렇게 계속. 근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내가 지금 처한 환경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원망하거나 불평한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할렐루야, 감사함으로, 감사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을 보면서 나가는. 이게 삶의 가치 기준과 목적과 바라보는 게 전혀 틀린 거예요. 장례식장 가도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물론 사랑하는 사람과 잠시 헤어짐 때문에 슬퍼할 수 있지만은요, 잔치 같아요, 잔치 같아. 왜? 우리 소망이 하늘나라에 있고 언젠간 다시 만나고 나도 거기를 가는 걸 확신하기 때문에, 죽으면 그걸로 끝이라고 죽으면은 지옥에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세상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요, 자기가 죽음 뒤에 어떤 것이 일어나는지를 두려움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골로새서에도 보면은 죽음의 두려움 때문에 종이 되어서 매여 사는 사람들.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 인생이 감사한 인생입니까?
그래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가장 좋은 시기, 할렐루야. 가장 좋은 시기고 가장 축복된 시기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어떤 지금 도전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반드시 때가 되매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 모든 짐들을 내게 갖고 가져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 그 문제를 통해서 주님께 맡길 때 그것이 너희 가벼움이 되고 그걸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어제 저희 목사님들 이제 모임이 있는데 그분들을 안 지는 한 벌써 25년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목사님 사모님 부부간에 이제 모여서 두 달에 한 번씩 모이는데 저희는 너무 감사한 게 모이면은 기도회를 1시간 이상 꼭 합니다. 기도회를 해요. 그냥 가서 먹고 마시고 막 쓸데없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근데 저희는 꼭 두 달에 한 번씩 만나더라도 같이 기도 제목 내놓고 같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또 각자 교회를 위해서도 가정을 위해서도 성도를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합니다. 근데 어제 사모님 중에 한 분이 암에 걸리셔가지고 지금 항암 치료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제 그 사모님을 위해서 막 기도하는데 그 사모님도 기도는 제가 이렇게 기도 제가 인도했거든요. 그래서 보면 계속 눈물 흘리면서 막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참 저도 이렇게 보면서 마음이 아팠어요. 이게 특별히 사모님이 아프면은, 엄마가 아프면은요, 집안에서 엄마의 무게가 엄청납니다. 아빠랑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우리 또 보면은 엄마가 인상 쓰고 있으면 애들이 다 긴장하는데 내가 인상 쓰고 있으면 전혀 신경도 안 씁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만큼 엄마의 무게가 엄청납니다. 근데 엄마가 아프니까 거기도 애들이 다 장성해서 이제 다 30살 넘고 그런 애들이 있더라도 엄마가 아프니까 참 집안 분위기가 그런 거예요. 근데 어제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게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인생이라는 게 뭘까? 그렇게 아프다가 병 간호하다가 병들다가 끝나나? 그런 허무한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어제 이제 기도하면서 그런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뭐냐면은, 이게 우리 인생이 헛된 인생으로 끝나는 인생은 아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길을 주셨는데 그 인생의 길은 어떤 인생의 길을 가야 되느냐. 그래서 성경에도 보니까 마태복음 5장 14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 못할 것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누가 빛입니까? 내가 빛이에요. 그래서 이 빛을 통해서 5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너희가 빛이기 때문에 이 빛을 사람들에게 비치는데 그게 뭐냐면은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떤 사람은 30년 살다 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100년 살다 갈 수 있고, 어떤 사람은 80년 살다 갈 수 있어요. 저도 이번에 지방회장하면서 장례식을 6번 치러요. 기록을 세워서 기록을. 그만큼 제가 어떤 분은 장례 예배를 뭐 3번, 4번 인도해달라고 해서 저 화장터까지 계속 따라가서 또 거기 가서 또 예배드리고 다 했는데, 장례식장 가면은 진짜로 뭐 나이 순서 없이 뭐 20대에도 온 애도 있고 40대에도 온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뭐 98세에도 온 분들 있고 그런 분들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인생에 언제 주님이 부름에 따라 올라갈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때 우리가 뭐 내가 병이 걸려서 가던 건강에 살다 가던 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네 인생의 길, 네가 어떤 삶을 살다가 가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할렐루야. 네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다가 가느냐. 왜 세상 예수 안 믿는 사람 그것을 끝으로 생각하지만 끝이 아니잖아요. 영원한 심판과 지옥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너무나 잘 알잖아요. 우리 삶이 끝나면, 이 세상 삶이 끝나면은 내 앞에 하늘의 영원한 아버지 집이 있는데 그 집이 내가 이 땅에서 삶을 통해서 상급이 있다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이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는 상급 심판이 있어요. 상급이 있다, 상급. 그 삶을 통해서. 그래서 너희가 이 땅에서 30년을 살다 올 수도 있고 100년을 살다 올 수 있고 120년을 살다 올 수 있지만은 네가 연수가 얼마나 길게 산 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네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다가 왔느냐. 주님은 너희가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너희 빛을 비춰라. 너희 그것이 뭐냐면 너희 착한 행실을 보여라. 착한 행실. 그것이 너희 다 하늘의 상급이고 축복이다. 근데 그 사모님 어제 눈물을 계속해서, 그 사모님 굉장히 밝은 분이거든요. 어디 가든지 밝고 에너지를 넘치게 하시는 분인데 어제는 그냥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시죠. 저는 그거 보면서 야, 우리 인생을 진짜로 이렇게 살다가 언젠가는 다 주님 앞에 부름 받으러 갈 텐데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까. 그래서 에베소서 5장 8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그래서 어딜 가든지 너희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을 계속 만날 수 있고 오늘 하루 만나고 더 이상 이제 안 만날 수도 있지만은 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조금이라도 내가 유익되는 유익을 줘야, 왜 빛의 자녀들처럼 너희가 행하라고 그랬으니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기 때문에 내가 이 만나는 이 사람, 오늘 하루로 만나는 이 사람에게 내가 유익을 줘야 되겠다. 유익을. 쓸데없는 얘기보다도 내가 내 동기, 내 후배라든지 뭐 내가 목사님 만나든지 사모님을 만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말 한마디라도 이 사람에게 내가 유익되는 말을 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유익되는 말을. 그 사람을 격려하고 힘이 되는 말을 해야 되겠다. 목사님들끼리 만나도 어떤 분은 뭐 이렇게 배가 많이 나온 사람 만나면 아이고 곧 애가 나오겠네, 나와 나와. 그리고 만나면은 얼굴이 왜 그래요? 무슨 일이 있어 이렇게 쇠약해졌어요. 그럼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분이 나한테 아니 얼굴이 왜 그래? 왜 이렇게 쇠약해졌어요? 그러면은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기분이 안 좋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 물론 뭐 그런 얘기도 한국에는 친한 사이일수록 디스를 많이 한다고, <laughs> 디스를 많이 한다고. 근데 그건 전혀 유익이 되지 않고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냥 얼굴 만났더라도 아유, 얼굴이 그냥 빛나네요. 요즘 기도를 많이 하시나 봐요. 그러면 그분 생각에 내가 기도를 많이 하고 있다. 아, 요즘 내가 기도하니까 벌써 이거 보이는구나. 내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게 얘기하면 기도 안 하는 사람은 마음이 뜨끔해서 아유, 이제 기도를 더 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아유, 너무 좋아 보입니다. 에너지가 넘쳐 보입니다. 그런 좋은 얘기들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특별히 예수를 안 믿는 친구들이 있다고 하면은 그들의 가장 좋은 선한 게 뭡니까? 그들이 예수를 믿게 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믿게 하는 거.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뭐 어려운 얘기보다도 내가 하나님 믿어보니까 걔가 좀 힘든 일 어려운 상황에 처했어. 그럼 내가 하나님 믿어보니까 진짜로 나도 그런 힘든 어려운 일인데 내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갔더니 그 문제가 잘 해결된 것 같다. 너도 한번 믿어봐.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요. 선한 영향력. 괜히 디스해가지고 남 마음 상처 주고 마음 아파하고 이러지 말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직 예수님만이 길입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이고 생명입니다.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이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내가 만났을 때 그들의 가장 큰 축복이 뭡니까? 예수님을 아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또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은 그 사람이 더욱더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격려의 말, 위로의 말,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세워줘야 되잖아요. 우리 인생이 성경에 보니까 강건하면 70이요, 뭐면 80이라고 그랬어요. 그 짧은 인생을 살면서 우리 이 인생의 길이 무의미하게 그냥 고생만 하다 사는 그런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 전도서의 고백처럼 헛되고 헛된 인생이 아니라 내가 빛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선한 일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내가 자연 가운데 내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빛이 돼야 돼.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만나도 한 사람 만나더라도 이 사람에게 좋은 얘기를 해줘. 이 사람에게 세워주는 얘기를 해야 돼. 이 사람에게 힘이 되는 얘기해야 돼. 물질도 심을 수 있는 마음이 되면 심어야 그 사람. 그래야 거둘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진짜 내가 받은, 내가 갖고 있는 돈에서 넘쳐나게 쓸 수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얼마나 되겠어요? 대체적으로 많은 사람이 나 쓰기도 부족하고 나하기도 부족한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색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심을 줄을 몰라. 심어야 거두는데 어려울수록 더욱더 인색해지니까 거둘 곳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내가 힘들수록 심어야만이 거둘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힘들수록 저축하고 그 모아놓아야 나중에 그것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만드는 거예요. 그 가난한 사람은 그러니까 계속 가난하고요. 부자는 계속 더 큰 부자가 되는 거예요. 부자들은 있는 돈으로 계속 투자해서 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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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불리고 불려서 막 엄청나게 돈을 버는데, 가난한 사람은 자기 그거 한 달 벌어서 한 달 벌어먹고, 그리고 불릴 돈이 없으니까 더 계속 가난해져. 왜? 인플레이션, 물가는 올라가죠, 뭐 올라가죠. 그리고 갑자기 뭐 실직을 당한다든지 문제, 건강을 뭐 찐다든지 그러면은 갑자기 들어올 돈 없고 나갈 돈만 있으니까 완전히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있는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계속해서 투자하고 저축하고 심는 것을 일상화시켜야 돼. 할렐루야. 그래야 하나님께서 거둘게 된다니까요. 하나님을 심고 거두는 원리가 정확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내 주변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나도 쓰기 힘들지만은 정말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심어야 돼. 그래야 거둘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네 심은 대로 내가 너에게 축복해 준다고 그랬어요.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길이 진짜로 비관적으로 보면은 진짜로 이 세상의 삶이 수고와 고난과 어려움만 있는 삶인 거예요. 비관적으로 보면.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은요, 이 땅의 삶이 기회의 삶이고 축복의 삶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는 삶인 것입니다.
헛된 인생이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빛으로 세웠고요. 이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게 만드셨고요. 빛으로서 선한 일을 하도록 만드셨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많이 있어야 빛이 되고 조금 있으면 뭐 빛이 안 돼, 그게 아니에요. 조그만 불빛도 빛이고 큰 불빛도 빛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뭐든지 조그만 불빛이 큰 불빛이지 처음부터 큰 빛 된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산불이 시작될 때도 뭐부터 시작돼요? 조그만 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조그만 담배재 하나가 떨어지고 조그만 라이터 하나 켜서부터 시작되면서 온 산을 다 태우도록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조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조금이기 때문에 무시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도 티끌 모아 뭐가 되는 거예요? 태산이 되는 거예요. 티끌이 눈에 보이긴 합니까? 그러나 그 티끌이 없으면 태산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이 정말로 빛된 인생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